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시고 또 자리에 깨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주님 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또 변화가 되고 또 주님 앞에 어, 또 칭찬받는, 또 주님이 보시기에 또 합당한, 또 주님께 영광 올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신약 삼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신약 삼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편지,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어, 두 통의 어, 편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로 보낸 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두 편지는 어, 차이가 있는데 어, 나중에 이제 고, 어, 후서도 하기 때문에 어, 천천히 이렇게 차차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어, 보게 될 데살로니가 전서는 어, 바울의 눈에서 뭐가 나오냐면 바로 하트가 이렇게 뿅뿅 하는 그런 어, 편지로 어, 편지 중에 편지다운 그런 편지의 어, 그 형식임을 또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먼저 팔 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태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팔 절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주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 처에 곳곳에 이렇게 퍼졌으므로 라고 이렇게 바울이 표현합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균형 잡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인데, 이러한 좋은 소문이 멀리에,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바울에게도 들렸다는 것이고, 이것을 들은 바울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요?
바울이 뭐라고 표현을 했는지 삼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의 수준은 신앙의 발전적인 그런 형태를 지니고 있고, 또 먼저 믿음은 역사로 나타내며 또 사랑을 하며 또 수고하고 또 소망하며 인내하는 그런 모범적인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음을 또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교회가 얼마나 좋은 본을 또 보이며 또 소문이 났는지 또 칠 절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다른 나라에서 다른 지역에서 이 데살로니가인들의 그 모습이, 그 교회 성도의 그 모습들이 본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단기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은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타국으로 이렇게 단기 선교를 떠나신 후에 어, 떠난 뒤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이제 세월이 한참 좀 지나고 또 그곳에서 이제 들려오는 좋은 소식들이 들릴 때 어떻습니까? 정말 복음이 들어갈 것만 같지 않은 그 상황에 예수님을 어, 믿고 또 그들의 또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어, 새롭게 들을 때마다 어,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바울 또한 이곳 저곳을 굉장히 많이 다녔는데 데살로니가에서는 삼 주 정도의 시간을, 시간 정도 짧게, 짧게 이렇게 머물렀는데 그 교회가 다른 타지에서 믿음의 본이 된 그런 교회로 세워져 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바울의 심정은 굉장히 감사가 넘쳤을 것이고 기뻤, 기뻤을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제 빌립보에서 핍박을 받아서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어, 상황임을 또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풀려난 이후에 어, 바울은 어, 두, 두 곳 정도를 이렇게 스치면서 어, 데살로니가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되는데 어, 총 어, 이렇게 삼 주 동안에 이 안식일 동안에 복음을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또 이렇게 전하면서 바울이 어, 비-, 감옥에 이렇게 갇혀 있다가 그런 나온 그런 상황은 바울 자체로 어, 은혜가 굉장히 충만한 상태이고 또 성령 충만함이 또 더해져 있는 그런 상태임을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상태로 어, 이렇게 데살로니가로 가서 짧은 시간이지만 복음에 대해서 어, 전했고 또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어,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는 사도행전 십칠 장을 통해 알 수 있게 되는데 사도행전 십칠 장의 내용을 보게 되시면, 보게 되시면 이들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다. 그리고 성경을 가지고 강론을 했다. 그리고 성경을 설명하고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증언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삼 주 동안 강론을 하였다는데 이 삼 주의 시간은 거의 뭐 한 달도 안 된 단기 선교급의 이런 시간임을 생각해 보게 되고, 또 삼 주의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들이 다른 이들의 믿음의 본이 되었다는 소식을 어, 들으니 어, 정말 저라도 신이 나고 감사하고 기분이 상당히 들떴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런 상태는 어땠을까요? 바울 일행의 어, 그런 짧았지만 강렬했던 그 복음의, 그 복음을 전수받았던 그 시간이 자꾸 기억이 나지 않았을까요? 심지어, 심지어 이제 바울은 <coughs> 내일 이 장 구 절을 살펴보시면 복음을 그냥 전한 것이 아님을 또 이제 확인을 해볼 수 있게 되는데, 어, 바울은 그냥 말로만 이렇게 버-, 복음을 가르쳤던 것이 아니라, 어, 삶으로 살아내며 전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oughs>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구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성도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스스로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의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은 바울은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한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또 이와 비슷한 일을 데살로니가에서도 했-, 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희생을 하면서 들려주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어, 이들에게는 정말 새롭게 다가왔을 것이고, 그리고 떠난 바울이 굉장히, 어, 기억이 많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믿음의 본이 되었던 것 또한 바울이 먼저 된, 어, 자로서 앞서서 말뿐만 아니라 행동과 삶으로 나타내 보였기 때문임을 생각해 볼 때 이들이 괜히 믿음의 본이 된 것이 아니고 바울을 또 보고 배워서 따라 살아갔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점을 통하여서 오늘날, 어, 우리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예, 교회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 깊이 생각하며 고민이 되게 됩니다. 먼저 된 자들로서, 어, 앞서 나가며 믿음의 본을 보이고 살아가야 함을 기억해야 하고, 또 말뿐만이 아니라 실천하면서 또 삶의 본보기 또한 우리가 나타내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단기 선교에 가셔서도, 가셔도, 어, 많은 사역들을 이렇게 감당하는데 이런 모든 점들이 그들에게는 아주 좋은 그런 본보기이자 또 첫 단추이고 또 첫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점을 기억하시면서, 어, 교회 사역들을 잘 감당하시길 바라고, 또 삶의 예배자로서 먼저 된 자로서 또 모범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또 다른 어려운 상황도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이었는지를 살펴보면 이 교회에서 어, 이 교회는 내적으로는 잘 이렇게 다져져 가고 있었지만 또 외적으로는 여전히 핍박을 어, 받고 시달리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회당에서 어, 예수님에 대한 그런 말씀이 전파되었음을 어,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십칠 장의 내용을, 사도행전 십칠 장의 내용을 조금 더 이제 끝까지 살펴보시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애초에 복음을 받는 어, 시작점에서부터 핍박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육 절의 내용에서도 바울이 이렇게 언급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육 절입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너희는 어, 많은 환난 가운데서라는 그런 표현을 통해 이들의 교회가 어, 핍박을 여전히 받고 있었, 있었음을 알게 되고, 또 내일 또 보게 되실 이 장 십사 절의 내용 또한 살펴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 지역의 어, 교회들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 유대인들에게 심한 박해를 받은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 또한 어, 똑같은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울은 이런 상황을 어, 믿음의 길에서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모범적인 길을 걷고 있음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마음을 편하게 어, 믿어도 믿을까 말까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 어, 이들은 믿기만 하여도 동족으로부터 어, 핍박을 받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먼저 보였던 그리스도인의 어, 삶을 통하여 이들은 환난으로부터 인내하고 또 소망하며 이 모든 것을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끊임없이 아뢰어 왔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어, 주변에 어, 살고 있는 어, 아파트의 그 주민들이 어, 다 깡패들을 이렇게 소집해가지고 데리고 와서 저를 압박하고 힘들게 하면 어떨까요? 심지어 초신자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생각해 보시면은 정말 이게 쉬운 일이 아님을 생각해 봅니다. 이 부분을 다시 묵상하면서 드는 어, 생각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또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였던 그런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의 힘이 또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불가능이라는 것이 없고 또 성령의 놀랍고 신비한 그런 역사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살아가야 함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대략적인 일 장의 그런 내용이고 오늘의 내용을 통해서 한 가지 나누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의 내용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적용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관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관계는 단순하게 가르치는 자와 또 배우는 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서로의 믿음을 세워주는 그런 상호 유기적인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영적 자녀로 이렇게 섬겼습니다. 이 부분은 내일 이 장에 많이 나타날 것인데, 바울은 이들에게 그냥 가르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서 삼 주의 짧은 시간이지만 인정받는 그러한 영적 부모가 되어 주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목장 체제와 또 그리고 하나복을 통해서 누군가의 영적 부모가 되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면서 우리는 바울이 보여준 영적 부모 혹은 영적 선배의 모습을 기억하시면서 잘 나타내야 합니다. 먼저 솔선수범하면서 나타내는 자가 되어야 하고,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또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함의 더함을 받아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일으켜 세우고 또 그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교회에서 관계가 또 많이 어려워지는 까닭은 또 일방적으로 지도하는 자와 배우는 자로 나눠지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근데 이제 사이 좋은 그런 목장들, 목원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사랑과 헌신을 바탕으로 또 가족과 같은 그런 모습들을 많이들 보여주시는데 정말 어, 보기 좋은 모습이라 생각되고 이 부분은 더 서로에게 더 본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목회자로서 이런 본보기를 또 보여줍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환난과 핍박으로 인하여서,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는 이단의 등장으로 인하여 그 많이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가운데 이들에게 필요하여서 생각나는 인물은 바로 바울이었고, 또 바울은 결국에는 사랑하는 그, 그의 아들인 디모데를 보냈지만 데살로니가를 향한 이 편지를 통하여서 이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목회자이자 영적 부모인 바울은 이들의 상태를 단박에 이렇게 파악을 하고 또 그에 맞는 솔루션을 이렇게 제조, 제공하는데, 이 부분을 통하여서 바울은 삼 주밖에 머물, 머물고 갔지만 이들을 얼마나 진심으로 이렇게 대하고 진심으로 생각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 또 그리고 이들의 그 내용을 디모데를 통하여서 듣고 바로 빠르게 파악했다는 것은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었고 또 계속해서 그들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통하여서 우리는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야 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또 서로가 서로를 공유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 처해졌을 때 이렇게 빠르게 또 수습이 가능하다는 점을 통해 교회에서 맺어지는 이 관계들이 결코 가벼운 관계가 되어서는 아님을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회의 성도들은 종합적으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살아있는 건강한 교회였고, 또 핍박받고 환난이 있었지만 지역사회와 다른 사회, 어, 다른 교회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어주는 그런 영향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 가운데에 목회자와의 관계, 그리고 영적 부모와의 상호 유기적인 그런 관계를 보여주면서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아주 큰 본을 보여주는 교회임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부터 우리 교회가 다시 목장 모임과 또 진공첫 오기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모임들을 갖기 앞서서 우리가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면서 묵상하고 이런 모임들을 가졌을 때 우리가 또 어떤 그런 모습들이 또 보여지고 비춰지게 될지 기대가 되게 됩니다. 그냥 맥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과 또 소망이 있는 모임이 되길 원하고, 또 영적 부모 그리고 혹은 영적 선배가 서로에게 되어 또 서로를 존중하고 본이 되는 그런 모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와 가까이 하려고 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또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우리 교회에도 또 많은 목회자분들이 계시는데 서로 함께 상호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 나가면서 서로를 격려해주고 또 서로에게 존중해주며 또 본이 되어주는 공동체의 모습을 잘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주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어, 기도할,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또 떠올리시면서 우리 교회 또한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그리고 내가 먼저 또 앞선 자로서 또 먼저 본이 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삶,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오늘은 환우들을 위한 그런 기도를 하는 날입니다. 아, 주변에 아픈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분들이 잘 치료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마음이 아픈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들 또한 잘 치료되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영광 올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을 통하여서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런 상황을 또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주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 바울에게 삼 주 정도의 그 시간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수받은 자들이었는데 어, 주님, 이들은 어, 날로 날로 갈수록 정말 누구나 할 것 없이 어, 주님을 또 신실하게 믿고 또 진실되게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본이 되는 모습이 어, 이방에까지 어, 다른 어, 지역에까지 들릴 때, 들릴 정도로 어, 이들의 그 신앙의 믿음의 본이 정말 바르게, 바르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음을 이렇게 바울의 그 메-, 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 바울이 정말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으면 정말 어, 일 장의 내용은 온, 온통 이렇게 칭찬하는 그런 내용뿐인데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 또한 어, 바울이 삼 주 동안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또 어떠한 모습으로 또 복음을 가르쳐 주었는지를 또 생각해 보면서 어, 오늘날 어, 우리들 교회들 가운데도 주님, 어, 정말 우리가 우리에게도 본이 되고 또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교회를 잘 이렇게 꾸려나가야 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먼저 된 자로서 또 앞서가는 자로서 우리가 주님 앞에 항상 은혜로서 살아가는 방법을 또 배우고 또 주님께 감사와 또 주님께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는 그런 삶, 그리고 또 주님 앞에 영광 올리는 그런 삶, 그리고 주님 앞에 또, 어, 성령이, 어, 성령 충만함을, 어, 더함을 받아 또 주님 앞에 항상 신실하게 나아가는 그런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주님이 이것을 통하여서 삼 주 동안은 복음을 전하였지만, 어, 그들의 삶이 정말 통째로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 복음의 힘이 어떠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가 결코 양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어, 우리의 그 개념으로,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전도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의 일하심을 통하여서, 어, 삼 주의 그 짧은 시간이지만 이 데살로니가인들이 바뀌게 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이 어떠한 삶이었는지, 삶이 되어야 하는지, 어, 다시 한번 또 깨닫고 또 다시 한번 실천하길 원합니다. 어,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또 성령 충만함의 더함을 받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어, 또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그런 귀한 삶이 다른 누군가에게 스쳐 지나가면서도, 어, 다른 누군가에게도 정말 복음이 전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을 또 아래, 어, 널리 전할 수 있는 정말 그리스도의 귀한 그런 향기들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어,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 교인들의 모습을 통해